안녕하십니까? Loving Time 새벽을 여는 예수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의 예수 묵상 범위는 사도행전 18장 1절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속에서 하루를 살아가는 데 필요한 영적인 양식을 얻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지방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침례를 받더라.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1년 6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사도행전 18장 1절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줄거리입니다. 아덴에서의 전도의 열매를 맺지 못한 바울은 고린도에서 동역자인 아굴라 부부를 만납니다. 이후 실라와 디모데가 합류하고 이에 위로를 받은 바울은 힘있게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인들의 방해를 받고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환상 가운데 주의 말씀을 받고 고린도에 1년 6개월간 머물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울의 2차 선교여행 중 가장 오래 머물렀던 고린도에서의 선교 사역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고대 고린도는 주전 146년에 로마인들에 의해 멸망당하였지만 주전 46년에 율리우스 시저가 재건한 도시입니다. 고린도가 다시 재건된 이유는 고린도의 위치가 전략적인 항구 도시로 사용하기에 알맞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인근에는 겐그리아와 레카이온이라는 두 항구가 있었고 이를 통해서 동서양의 물품들이 운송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육로 여행객들과 상인들이 바쁘게 왕래하는 간선도로가 발달하였고 인구가 거의 65만 명이 달하는 그리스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도시로 성장한 것입니다. 그리고 고린도는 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아덴과 같은 대학 중심의 도시는 아니었지만 헬라 철학과 지혜에 관심이 많았으며 온갖 종교가 범람하는 도시였습니다. 그곳에는 신전이 적어도 12개가 있었는데 그중 가장 익명 높은 신전은 사랑의 여신 아프로디테의 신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신을 숭배하는 자들은 종교적인 매춘을 하였고 참배하러 온 남자와 여자들의 성적인 욕망을 채워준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는 굉장히 부도덕하기로 소문난 도시가 되었으며 성적 타락이 극에 달하는 바람에 고린도 같다라는 헬라어 동사 고린티아나이즈가 만들어졌는데 이것은 성적인 부정을 저지르다라는 뜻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도시에 사도 바울은 홀로 도착한 것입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2장 3절 말씀은 그때 그의 심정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어노라. 사도 바울은 고린도 사람들의 교만과 부도덕한 생활을 바라보고 심히 약하고 두려워하며 떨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는 귀한 동역자들을 만나게 해주셨는데 그들이 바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였습니다. 그런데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는 원래 고린도 사람이 아니라 로마에서 온 유대인이었는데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떠나라고 명한 일 때문에 그들도 낯선 고린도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그들의 생업이 천막을 만드는 일을 하였기 때문에 바울과 같아서 서로 함께 살면서 사도 바울을 돕는 든든한 복음의 동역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고린도에서의 선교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시작되었지만 이 든든한 동역자를 만나 1년 6개월 동안 계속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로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아덴에서 홀로 분투하여서 힘이 빠져 있을 때, 그리고 고린도의 그 엄청난 죄악의 소굴에서 홀로 두렵고 떨림으로 복음을 전해야 할 상황에 있을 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보내셔서 그를 위로한 것입니다. 그리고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도 그들의 삶의 환경의 변화 속에서 힘들 수 있었는데 사도 바울을 통해 복음을 듣고 위로를 얻으며 든든한 바울의 동역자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동역자를 보내주십니다. 어쩌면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그 하나님의 일꾼의 동역자로 이미 보내셨는지도 모릅니다. 요즘 신앙 안에서 새로운 만남을 가지게 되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일 수 있는 것입니다. 분명 그 섭리는 나를 하나님 안에서 위로를 얻게 하며 더욱 성장하게 하는 분명한 계기가 되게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나의 주변에 있는 주님의 일꾼의 동역자가 되는 것을 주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일꾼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일을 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분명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분명한 섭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동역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꾼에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실라와 디모데를 사도 바울이 다시 만나는 장면에서도 나타나는 것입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사도행전 18장 5절 말씀입니다. 아덴에서의 별다른 수확이 없었던 일들과 고린도의 환경 때문에 두려워했던 바울이 그의 동역자들을 만나 다시 힘을 얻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 바 되어 복음을 증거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다시 그를 대적하는 무리를 만났지만 사도 바울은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디도 유스도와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지방과 더불어 주를 믿게 되었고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침례를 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 주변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혹 힘을 잃고 두려워하는 주님의 일꾼들이 있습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처럼 나를 그들에게 보내셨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어떠한 만남을 통해 마음 따뜻해지는 경험을 하고 마음이 든든해지는 경험들을 하지는 않으셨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로 이루어진 만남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나를 이 만남을 통해 위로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러한 것을 우연의 만남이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우연이 없습니다. 그곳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모든 만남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섭리를 생각하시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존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꾼들에게 이러한 새로운 만남이 시작되고 힘을 얻는 만남이 시작되는 것은 다시 복음을 어떠한 상황 속에서라도 전하라는 하나님의 사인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밤에 환상 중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사도행전 18장 9절로 10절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두려움 때문에 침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동역자를 보내주시고 새로운 만남을 허락하시면서 힘을 주시고 또 직접 그에게 침묵하지 말고 전하라고 하시며 함께해 주시겠다고 힘과 용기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사도 바울에게 힘을 주시려고 노력하실까요? 인간적인 생각으로 고린도가 이렇게 타락한 도시인데 몇 사람이나 하나님을 믿겠느냐고 하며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 타락한 도시 고린도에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영혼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어떻게 해서든 힘을 주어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당신의 백성들을 찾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겉으로 드러난 열악한 상황들을 보지 마시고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에게 힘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하나님의 선교 사업의 현장이라고 하더라도 결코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침묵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영혼들을 오늘 우리 교회에 부어주실 것입니다. 연합이 힘이므로 모든 선과 자비와 사랑과 능력의 근원이 되시는 분께서는 인간 대리자들에게 당신의 거룩한 능력을 나누어 주실 목적으로 유한한 인간을 당신의 동역자로 삼으사 당신의 가마를 퍼뜨리고 그것을 원근에 퍼지게 하신다. 구호봉사 296페이지의 말씀입니다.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는 하나님의 일꾼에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같이 힘과 용기를 주는 사람입니까? 오늘 나는 열악하고 힘든 환경과 상황 때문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침묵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오늘 나에게 포기하지 말고 복음을 전하도록 하시기 위해 주신 하나님의 사인은 무엇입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더 어려운 교회 환경 속에서도 준비하신 영혼들이 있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내가 실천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고린도에서 말씀을 전하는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 다시금 나에게 힘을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교회의 현실과 상황을 바라보면 저마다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주님, 그러한 현실을 바라보고 좌절하지 않도록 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힘을 주며 함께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동역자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다시금 주님의 말씀에 붙들려 복음을 힘있게 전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혹 주변에 힘을 잃은 주님의 일꾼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사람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신 이 복음이 우리가 사는 각 지역마다 더 힘있게 전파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준비하신 영혼들이 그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존재한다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사 주님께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나아가시는 것처럼 우리도 포기하지 않도록 하시고 주님께로 한 영혼이라도 더 인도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중보기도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병돈 장로님 가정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른 양 회복을 위한 기도로 전호선 성도님을 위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불이나 전소된 원주 새하늘교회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들에게 새날을 허락하시고 주님께서 주신 새 생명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주님께서 주신 이 하루 결코 헛되이 쓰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이병돈 장로님 가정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주님께서 이병돈 장로님을 이 쌍문동 교회를 끝까지 섬기며 지키는 문지기의 사명을 허락하셨는 줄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 장로님에게 주님의 성령 한없이 부어주시사 이 교회를 이끌고 섬기는 데 부족함 없도록 하시고 하나님과 나누는 깊은 교제 속에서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을 반사하는 장로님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장로님이 하시는 택시 운전도 언제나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장로님이 가는 곳마다 정말로 좋은 손님들 허락하여 주시사 언제나 기쁜 마음으로 일하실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유열수 집사님에게도 함께하여 주셔서 장로님의 가정을 언제나 화목하게 이끌 수 있도록 힘 허락하여 주시고 손녀를 돌보시는 가운데에서도 지치지 않도록 언제나 건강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장로님의 가정에 이요셉, 이한나 두 자녀가 모두 출가하여 가정을 꾸리고 모두 자녀를 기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가정 축복하여 주셔서 장로님의 마음 가운데 언제나 기쁨 넘치도록 하시고 모든 가정들이 하나님 안에서 형통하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른 양 되시는 전호선 성도님, 그 이름 기억하여 주시사 다시 구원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이 성전을 다시 찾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저희 쌍문동 교회가 전호손 성도님과 같은 이른 양 되신 분들을 다시 받아들일 수 있는 따뜻한 복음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그리고 지난 5월 1일에 원주 새하늘교회가 불이 나서 교회가 전소되었고 그 안에 있던 세 분의 목회자의 사택이 모두 불타 각 목사님들이 아무것도 건지지 못하고 그냥 맨몸의 신세가 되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세우신 이 교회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하루 잠깐 사이에 모든 것을 잃어버린 세 분의 목사님들의 가정을 위로하여 주시며 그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모든 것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교회를 위해 불철주야 기도하며 눈물 흘리는 교인분들의 기도 응답하여 주시사 원주 새하늘교회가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시금 주님의 복음을 온전히 전하는 교회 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